자, 안녕하세요, 이구예요. 음, 제가 기체평가 영상에서 제가 이런저런 말실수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진짜 진짜 연비 그것도 진짜 쪽팔려 죽겠고, 제가 한번 영상을 보고 나서 잘못된 것이 있길래 자막으로도 다시 따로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해서 했, 이렇게 올리긴 했는데요. 이렇게 말을 더듬죠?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자막 부분에도 제가 분명히 저장 눌렀는데 저장이 안 된 채로 이렇게 나와버림으로써 전혀 뭐 내용과 상관없는 자막도 나오고 어, 했기 때문에 제가 진짜 너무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예, 하고 어, 제가 발견하지 못한 것도 나왔죠. 집중. <laughs> 진짜 예, 진짜 너무 미안하다 사랑하다 룩시온 넥스트, 예, 아오바군. 예. 아 진짜 아오바한테 이렇게 떡하니 집중이 있는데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는데 열심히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에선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창피함을 느끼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시간 들여서 제 영상 시청해 주셨을 텐데 진짜 많은 분들께 정말로, 예, 사과의 말씀, 예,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제, 어, 제가 혹시 모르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는 없지만 제가 알고 설명드리는 부분에 한해서는요, 앞으로 이렇게 큰 실수가 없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럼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일단은 그 와타세 아오바, 그러니까 룩시온 넥스트에 관련된 평에 대해서 집중으로부터 <laughs> 시작돼가지고 어, 좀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와타세 아오바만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영상에서 언급한 부분이 뭐냐, 첫 번째 집중이 없다라고 제가 난독증을 부렸죠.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 다시 영상 속에서 그리고 그 이전에 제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합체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합체기에 대한 입장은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그 시리즈든 간에 합체기에 대한 그 효율성은요, 저는 제 개인적인 성향에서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하고 얘네들은 더군다나 세 명이 합쳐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예, 그런 부분 있죠. 똘똘 뭉쳐야 다녀야 되고, 예, 이런 부분에서 뭐 물론 흩어졌다 다시 뭉칠 수도 있는데요. 차라리 그런 식으로 운영할 거면 단독 기체가 성능이 더 좋은 단독 기체를 쓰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얘기 했었어요. 사실 오늘의 그 주제입니다. 회피율이 안 좋다고도 제가 언급했어요. 잘 못 피한다고 언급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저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 회피율에 대해서 다른 파일럿들과 어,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예. 자, 일단 실험 조건은 이렇습니다. 자, 십 단계 풀개조, 전부 다 십 단계 풀개조고요. 강화 파츠는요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레벨은요 오십삼에서부터 어, 사십사까지 다양한데 그중에 아오바는 레벨이 오십일입니다. 네. 자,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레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봅시다. 앙주 사십구, 토비아 오십삼, 카미유 오십이, 히이로 오십, 어, 주도 오십이, 그 다음에 벨리 오십, 그 다음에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오바 오십일, 그 다음에 디오 사십칠. 디오가 좀 많이 낮네요. 그쵸? 예. 그 다음에 마슈마 오십, 아, 사십오, 그 다음에 시부 오십삼, 그 다음에 히나 사십사 이렇게 나오네요. 예, 그래서 아오바가 어, 지금 사실 제일 메인인 거죠. 레벨이 가장 높은 파일럿에 비해 이 정도 낮은데, 이 정도 낮은 걸로 좀 이렇게 편차가 심할 거다 라고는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괜찮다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오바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일 번 타자, 예, 당연히 이 영상의 주인공인, 자, 아오바 가볼게요. 자, 오십구 나왔습니다. 자, 앙주 그 다음 갈게요. 네, 참고로 무기는 명중률 보정이라든가 이런 것만 그 관련돼 있지 회피율하고는 어, 상관이 없어요. 자, 앙주 삼십칠, 그 다음에 토비아 이제 삼십칠. 음. 자, 카미유가 사십삼. 자, 히이로. 자, 히이로는요, 제가 좀 미리 얘기할게요. 저 솔직히 얘기할게요. 진짜로 히이로 잘 못 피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잘 못 피했던 걸로 확실하게 기억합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제 기억에 맞나? 예, 맞잖아요. 육십이. 예, 아오바보다 못하네. 자, 아, 미안해요. 괜히 혼자 흥분했어요. <laughs> 자, 주도 아시타 사십이. 자, G셀프. 자, 삼십칠. 자, 그 다음에 디오. 디오는 제가 잘 피한다는 느낌 받았었거든요. 솔직히 아오바보다. 예, 가볼게요. 에, 사십삼. 그 다음에 마슈마 한번 가볼까요? 마슈마는 갑자기 이렇게 나온 육십육. 자, 그 다음에 어, 히나 칠십이. 예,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레벨 칠 차이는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음, 있다고 보는데, 그래도 아오바보다는 더 잘 피할 거란 느낌은 들진 않네요. 예. 자, 에프 구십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히나, 어, 일짜리였구나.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부스트 대시 써가지고 에프 구십일 시브 갑니다. 자, F 최강자 에프 구십일 과연 삼십오. 오, 삼십오가 일 등 아닌가요? 자, 그럼 제가 잠시만 그 영상 끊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제가 순위를 쭉 매겨본 결과, 자, 자, 발표하겠습니다. 어, 에프 구십일이 일 등이에요. 예, 삼십오 퍼센트로. 그 다음에 이 등이, 아, 공동이네요. 예, 크로스본. 그 다음에 얘 삼십, 또 누구였지 얘가? G셀프, 그렇지. 그 다음에 앙주 삼십칠 이렇게 나왔네요. 예, 공동 이 위가 삼십칠 퍼센트 세 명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사 등이 누구냐면은, 그 다음 세 번째가 누구냐면은 어, 어딨어? 더블 제타 사십이. 이거 진짜 의외네요. 예. 그 다음에 그 사 등이 공동순위에요. 제타 건담하고 그 다음에 브라디온 넥스트. 예, 디오입니다. 그러니까 디오가 어우 되게 음, 쩌네. 음. 자, 그 다음에 어, 네. 아오바, 오늘의 주인공 아오바가 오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히로, 그 다음에 마슈마, 그 다음에 예, 히나 순이었네요. 그래서 이거를 기체별로 다 일일이 세보면은요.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팔 등이네요. 예, 팔 등. 네, 이렇게 실험 영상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예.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참 재밌었어요. 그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비교해보니까 또 재밌네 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예, 근데 예, 일단은 본 영상은요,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 제가 아오바에 대해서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 그 실수에 대한 책임감, 그에 따른 언변에 대한 어, 책임을 지고자 어, 정확히 확인하자라는 취지에서 어, 영, 어, 영상 촬영을 했고요. 제가 아무래도 기체평가 영상을 찍을 때 그 생각 자체가 처음 로봇대전을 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아, 그냥 이런 게 좋다라는 식으로 해서 좀 뭔가 라이트한 느낌으로 제작해보자라는 의도였는데, 제가 막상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좀 더 공부할 걸, 아, 좀 더 이해하고 말씀을 드릴 걸 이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반성도 많이 되고, 예, 그래서 요번 영상에서는 그래도 나름 전보다는 어, 좀 더 정확하게 하고자 노력은 좀 더 했습니다. 예, 했기 때문에, 아, 물론 틀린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예, 댓글로 예, 말씀 전해주시면은 정말로 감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제 생각과 이런 것을 어, 이야기하는 입장에서 다른 분께서 아, 뭐 이러면 더 좋습니다, 뭐 어떻습니다 이야기를 해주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뭐 불쾌함이라든가 라는 걸 전혀 느끼진 않고요. 그냥 아, 그냥 이렇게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오히려 배웁니다. 아, 물론 제가 이해한 바를 얘기할 수는 있어요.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결코 우기는 것이 아니라는 점, 예, 진짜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자, 이렇게 재밌게 영상 했고요. 그리고 아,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이걸 편집해서 하려고 했는데 어, 좀 이게 좀 아다리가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거는 그냥 말로만 제가 전하고 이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특수 스킬 발동에 관련해서인데요. 그러니까 제타 건담, 더블 제타 건담, 뭐 에프 구십일 등등, 뭐 바이오 센서, 뭐 limiter 해제 등등의 특수 스킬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킬이 발동된 이후에 그 회피율의 보정이 얼만큼 생기는지, 예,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 제타 건담은 기존의 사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그 다음에 더블 제타 건담은 사십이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에프 구십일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실수로 그 조작을 안 하던 바람에, 예, 맵 뒤쪽에 좀 혼자 멀뚱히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따로 재지는 못했는데요. 아마 더블 제타나 제타나 비슷한 수치에 그, 어, 이득을 보지 않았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찍고 나니까 재밌던 것 같아요. <laughs> 예, 다른 분들께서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아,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아, 구독 버튼 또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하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